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들의 학습 멘토 윤쌤입니다. 오늘은 학생부 교과 전형 대학별 반영 과목과 반영 비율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대부분 대학에서 인문과 자연계열로 나누고 인문계열에서는 국수, 영사, 자연계열에서는 국수, 영과의 과목을 반영을 하는데요. 반영 지표로는 석차 등급을 보는 대학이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고려대 학교 추천 원 전형, 광운대, 성신여대 등 일부 대학에서는 학년에 따라서 반영 비율이 다르기도 하고 또 교과 반영 방법이 다른 곳도 있기 때문에 지원하려는 대학의 올해 입시 전형 요소를 자세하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윤쌤 블로그 blog.naver.com/wookame 우리 아이들의 학습 멘토 윤쌤 블로그에 대학별 반영 과목 및 반영 비율에 대해서 자세한 포스팅을 올려놓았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